여기는 별난공간 조성하는 공사장입니다. 지금 흙이 막 보이시죠? 아, 막 흙만 보여요. 잔디도 좀 보이네. 아, 여기 뭐가 들었, 들었을까요? 아, 여기 첫 번째 보이는 이 동그란 원 보이시나요? 폭이 이십오 미터인데요. 이 밑에 조금 팔 거예요. 그래서 허들, 웅덩이가 되는 거예요. 웅덩이 놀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웅덩이에서 뭘 할 수 있나? 아, 그거는 이제 노는 사람들이 마음대로. 아, 저 뛰어들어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저기 돌기 전에 이쪽은 지금 패밀리 창작 놀이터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이 건물이 어, 이천십오 년에 들어선 건물인데요. 구글이 저희한테 기증해서 만든 건물인데요. 지금 야외에 있고 건물이 좀 작다 보니까 아, 어떻게 활용하기가 참 애매한 그런 공간이 있어요. 이 앞을 저희가 데크로 이게 지금 시멘트로만 지금 깔려져 있는데요. 여기를 다 데크로 깐 다음에 위에 차양막이 들어올 거예요. 차양막이 들어오면 여기 사람들이 의자를 놓고 쉴 수 있는 공간이 되는 거죠. 그럼 이 공간에서 이렇게 아래로 판, 저기 보이시죠? 아래로 판 공간을 아이들이 노는 것을 제 부모님들이 좀 볼 수 있는 그런 휴식 공간입니다. 아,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저희가 이 공간이 모두 다 울퉁불퉁한 굴곡진 경사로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런 막바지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아, 지금 이걸 위에서 봐야 되는데 제가 조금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동그랗게 지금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나중에 분수, 안개 분수가 들어올 자리예요. 나머지 부분은 지금 이렇게 흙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들은 모두 잔디로만 되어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지금 동그라미 지금 물방울 무늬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전체적인 공간은 다 고무칩이라는 어, 탄성 소재들이 깔릴 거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놀아도 안전할 수 있게 할 예정이에요. 아, 아직 여기는 지금 아, 굴곡들을 잡지 않았었고요. 자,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지금 멀리에 별난봉이 보이시나요? 저희 이 별난 아, 공간에서 가장 높은 공, 공간인데요. 육 점 오 미터고요. 지금 저희 한 육 미터 정도로 보고 있어요. 약간은 좀, 어, 흙을 높이 쌓았는데 꺼졌기 때문에 어, 그래도 상당히 되게 높습니다. 지금 가까이 가면 갈수록 더 높죠. 지금 모두 이렇게 하나씩 다 일일이 작업을 해주시고 계세요. 이거를 평평하게 한 다음에 지금 저 위에 있는 잔디들을 저희 롤잔디라고 불리는 건데요. 저거를 하나씩 하나씩 이어붙이고 있습니다. 어머님들께서. 저렇게 저기 다 저렇게 다 깔리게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앞에 보시면 조금 조금 이렇게, 이렇게 언덕들이 보이죠? 여기로. 여기도 같이, 어, 별난 공간의 어떤 컨셉인 굴곡진 그런 바닥을 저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산책로를 따라서 올라가면 지금 다 일일이 이렇게 오르는 작업을 해주시고 계시고요. 잔디를 다 이렇게 이어붙이고 계십니다. 이렇게 뒤로 돌아가면 저렇게 저희 뒤편에 있는 생태공원과 연결되도록 이렇게 마련했고요. 상당히 지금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육 점 오 미터 거의 중간이니까 삼 미터 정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돌면 저렇게 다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설계를 했습니다. 와, 여기만 올라와 봐도 저기 지금 저희 과학관이 엄청 잘 보이죠? 그 건물 뒤편도 지금 거의 올라와 있습니다. 저 건물이 높이가 사 미터인데 그거보다 저 더 높죠, 여기가. 저기 별난봉이 얼마나 높을지 상상이 되시죠? 지금 인부님들께서 다 이렇게 공간을 다 잡아주고 잔디를 깔기 위해서 밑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돌면 산책도 되고 별난 공간의 어떤 공간감도 느껴볼 수 있는 거죠. 사실 우리가 평평한 지구안에서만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굴곡진 경사면들을 느껴볼 기회가 거의 없어요. 지구는 둥근데 지구가 둥글다는 생각을 거의 할 수가 없는 거죠. 사실 특히 자연을 경험해보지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면 크게 한 바퀴 돈 것입니다. 잘 보이시죠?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제 곧 어떻게 될지.